지금 뭐 뷰티, 여행 뭐 요런 저 뭐 프로그램 엠씨도 하고 계시고 지금 다양한 활약하고 계신데 드라마 이몽 첫 오에스티 도전하셨어요.
아, 네. 아, 네.
어떠셨어요?
일단은 이렇게 어, 좀 뜻깊은 드라마에 이제 제가 또 처음으로 오에스티를 참여를 하게 됐는데요.
네네.
어, 굉장히 좀 어, 기분이 되게 좋았고, 어, 그리고 이제 좀 살짝 은, 안 해본 이제 영역의 노래 장르라서 되게 이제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, 어, 되게 칭찬도 많이 받았고 되게 빨리 끝나가지고 되게 기분이 좋았습니다.
네. 아, 녹음이 오래 걸리지 않았군요.
네, 되게 거의 막 한 시간, 한 시간 반 이 정도 만에 끝나가지고.
여러분, 가수가 원곡 이렇게 녹음할 때 이 정도면 대단한 겁니다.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. 이 첫 오에스티 이 제목이 뭐였죠? 갑자기 미션! 원하고 원하면, 우리 팬들이 원하고 우리 모두가 원하면 뭐 이렇게 좀 노래를 좀 들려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즉석에서 이렇게 조금 뭐 무반주 라이브 한번 가능하겠습니까? 미션입니다.
아, 뭐 당연히 이제 해야 할 수 있습니다. 네. 네.
불러줘, 불러줘, 불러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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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네, 오케이, 해보겠습니다.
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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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요.
행복했던 날 그걸 받아준 너, 눈을 감으면 네 생각이 나. 네, 어.
하.
네가 옆에 있었던 지난 내 모습들이. 네. <laughs>